아이고, 예, 오랜만입니다. <laughs> 이게 매일 하나씩 올리는 게 쉽지 않은 걸 깨닫고 있는 요즘입니다. 아, 이번 주 지금 시간은 현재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. 밤. 아, 어제도 이때 갔었고 오늘도 이때 가고 아마, 아, 내일은 좀 빨리 갈 것 같고요. 어, 그 외에는 계속 이렇게 갈 것 같습니다. 왜냐하니까 어, 저희 학교 행사 중에 개인적으로 교목실 행사 가운데 제일 큰 메인 이벤트, 메인 행사가 다음 주 월요일 날 있습니다. 신앙 수양회, 학생 수양회가 있고, 그래서 오늘 낮에는 그것 때문에 또 그 장소에 출장도 갔다 왔었고, 어, 여러 가지 이렇게 학교 일이라는 게 교회 일과 달리 그냥 하면 집행하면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절차가 많이 복잡하고, 또 저는 제일 익숙하지 않은 게 이게 서류 작업입니다. 뭐 여러 가지, 어, 서류 같은 거 기한에서 올리고 허락받고, 또 학교 일이라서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여러 부서와 협의하고, 어, 그렇게 해서 지금 제가, 어, 내일 우리 재단에 그루터기 예배라고 이제 처음 시작합니다. 처음 시작하는데, 어, 그 일도 지금 제가 좀 여러 가지 이렇게 내일까지, 어, 신경 쓸 게 좀 있고, 또 목요일엔 또 우리 애들 자체로 또 스쿨처치 있고, 예, 이게 화요일 날 신우 예배, 또 수요일 날 재단 그루터기 예배, 목요일 날 또 스쿨처치, 이게 연달아 계속되면서, 어, 좀 여유 있을 때는 그날 와서 오전에 와서 준비하면 되는데, 지금은 이제 그럴 분위기가 아니라 아예 그냥, 어, 시간을 쪼개서라도, 어, 한 주 거를 준비해야 되고, 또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다음 주 되면 수양이 있고 또 신우회 있고 계속 돌아가기 때문에, 어, 미리 준비 안 해놓으면 이제 감당을 못할 정도로 일이 몰리고 해서, 어, 좀 할 수 없이 야근을 좀 해야 되는 분위기네요. 어, 또 학교에서, 어, 업무 시간 중에는 이게 학교에서 오십 분 수업 십 분 쉬고 이러기 때문에 제가 수업 들어갈 때도 그렇지만 안 들어갈 때도 십 분 쉬는 시간 되면 또 수시로 애들이 많이 와서 솔직히 일이 좀 많이 끊깁니다.
아, 난 사진 안 찍어.
동영상이죠?
어. 그래서 집중해서 하는 거는 차라리 오히려 어, 업무 다 마치고 애들 빠지고 어, 조용하게 좀 주변이 어두워지고 그렇게 해서 어, 집중하는 게 저 개인적으로 훨씬 더 집중도가 뛰어나거든요. 그래서 한 거의 식사하고 여섯 시 좀 넘어서 여섯 시 반에서 한 아홉 시 반까지 한 세 시간 정도가 어, 솔직히 더 있고 싶은데 학교가 오래 못 있습니다. 한 열 시 되면 전부 다 학교가 저희는 close 되기 때문에 어, 그래서 한 아홉 시 반까지 정도 있으면 그 세 시간 정도 바짝 일하는 건데 어, 하여튼 이번 주는 좀 바쁘네요. 예. 잘 해야 되고 또 하고 싶고 또 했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입니다. 예. 그러니까 너무 이제, 어, 안 올리기는 뭐해서 어, 올립니다. 사실 그 체육대회 예선이 이제 거의 끝나가는 분위기입니다. 이번 주 금요일에 체육대회니까. 어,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뭡니까, 줄다리기 하고 맨 처음 뭐였죠? 어, 기억이 안 나나. 아, 피구, 피구. 예, 피구하고 줄다리기 하고 또 그거 외에 꼬리, 꼬리 잡기인가? 꼬리 뽑기인가? 뭐 이게 있었는데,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청소년들이 다 그렇겠지만 요즘에 전반적으로 청소년들이 옛날보다 훨씬 더 이 체형은 많이 커졌죠. 키도 크고 훨씬 더 여러 가지로 많이 영양 상태가 좋으니까 발달했는데, 문제는 이제 체, 체질? 체력? 이건 좀 많이 약해요. 그래서 또 평소에 이제 특히 남자들은 뭐 운동을 좋아할 때니까 그런데 우리 또 여학생들은 몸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. 예, 그냥 계속 체육 시간 돼도 잠깐 체육하고 주로 그늘에서 <laughs> 쉬고 막 그러는 게 잘 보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수업 없으면 체육 시간에 쉬는 애들, 벤치에 있는 애들 가서 뭐 이래저래 얘기하고 참 좋아하는데, 하여튼 체력이 약한 애들인데 또 체육대회 하면 또 애들이 막 마음속에서 막 뜨거운 게 승부욕이 올라오나 봐요. 그래서 이 몸은 안 따라주는데 열심히 하고 싶으니까 자연스럽게 또 이 또 평소에 워낙 일 년에 한 번도 안 쓰던 근육을 갑자기 쓰게 되면 무리가 오죠. 그래서 그 꼬리 뽑기인가 뭐 꼬리 잡기인가 그거 하다가 이렇게 이런저런 어 뭐 팔목이나 발목이나 많이 접질리기도 하고 그래서 어 이렇게 그거 하다가 이제 안 하기로 하고 대신 종목을 바꾸어서 이 전략 줄다리기, 예, 이게 양반이 저 양반 두 반이 운동장 끝에 대기하고 있으면 가운데 이제 줄다리기용 줄 말고 조금 더, 어, 얇은 줄을 한 세 개 정도 놓고 동시에 이제 불면, 이게 그냥 줄이 하나면 그냥 줄다리기인데 세 개쯤 되니까 작전을 잘 펴야 되는 거죠. 예, 그냥 양 팀이 전부 다 같은 수로 와서 힘으로 승부할 건지, 아니면 하나를 포기하더라도 한쪽에 가서 완전하게 승리를 따놓고 또 빨리 옮겨서 다른 쪽에 하든지 뭐 이렇게. 그래서 이제 전략이라는 게 들어가는 모양인데 그, 그걸로 바꾸는데, 오늘은 제가 뭐 수업도 있고 출장도 갔다 온다고 어, 멀리서 보기만 하고 찍지는 못했습니다. 혹시나 내일, 내일 하려나? 내일 하면 좀 찍든지 하고. 그래서 이제 그 체육대회가 다 돼가는데, 감사하게 이번 체육대회 준비할 동안에는 날씨도 꽤 좋았고, 삼월 달만 해도 미세먼지가 막 이렇게 해서 미리 조금 이제 저희는 어, 여유있게 두고 했는데, 실제로 준비할 동안에는 날씨가 참 이렇게 좋아서 어, 잘했습니다. 잘하고 애들이 신났죠. 이제 체육대회 예선도 거의 끝나고 끝나가고 금요일 체육대회 하고 주말 쉬고 이번 주일은 또 부활주일인데 하여튼 주일 지나고 오면 또 월요일은 학생 수양회로 또, 어, 전일제처럼 수업을 하니까, 어, 근데 끝나고 나면 또 시험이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라고. 하여튼 그렇게 해서 제가 조금 이번 주간 주말 지나면서 조금 이제 일이 몰리는 바람에 못 올려서 이렇게라도 한번 영상을 좀 올려봅니다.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꾸준하게 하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근데 또 그게 어, 능력 같고, 음, 능력은 없지만 부지런히 해볼랍니다. 예, 저는 집에 갑니다. 바이바이.